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블록스 정보팀입니다.
롤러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고깃집에 왔습니다.
참고로 저희 둘만요.
네.
저희 둘은
크루들 몰려왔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들키면 큰일 납니다.
참고로 크루, 크루, 크루 중에 그거 그, 그 여자 누나 캐릭터 여자 누나 캐릭터 지갑을 털어서 한 겁니다. 이거 절대 비밀이어야 돼요.
어, 네. 야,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아니 다른
빨리 앉아.
아니, 근데 이 층에 앉으면 안 돼?
어, 그래. 이 층, 이 층이 더 view가 좋아. 들어가자.
네, 참고로 들키면 저희, 저희의 목숨은 아작날 겁니다.
우리 목숨 아작나면 당분간 저, 입원해가지고 지금 응급실에 삐뽀삐뽀 실려갈 겁니다. 필리바 여기 앉아, 필리바 여기 앉아.
여기 아니야. 여기.
잠깐만요.
아니야, 여기, 여기 view가, 아니야, 여기 view가 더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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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았어. 잠깐만요. 여기 앉아.
근데 여기, 이, 왜, 왜 안 앉아지?
내가 시킬게.
갑자기.
아, 자리 떠나기를 눌러야지. 자리 떠나기. 그, 그거 눌러. 내가 시킬게.
아, 여원님 안녕하세요.
네.
일단 가위를 얻어.
일단 저는, 일단 저는 오랜만에 고깃집 왔으니까 소주를 원샷 해야겠습니다.
자, 여, 여원님 잠깐만요!
왜?
멈춰!
왜?
가위랑 젓가락 가져가야죠!
아, 맞아. 아, 잠시만.
아, 일단, 일단 다.
클로스. 어, 목겹살 몇 개 살까요?
아, 일단.
목겹살 몇 인분?
세 개.
둘, 셋. 삼겹살은 네 개.
한 개.
내가 먹을 거야.
아니, 아니, 타임.
된장찌개 시킬까요?
한 개. 아니, 두 개. 아니, 우리끼리 먹어요. 한, 아니,
냉면, 냉면, 공깃밥, 공깃밥 네 개,
아니, 기대.
로주,
두 개.
로주, 로주 네 개, 계란 후라이, 주문.
네 개. 이제 주문. 걔 이제 주문, 주문, 주문.
어, 아! 아, 잠깐, 취소됐는데? 아, 잠시만, 내가 점프해서 그런가 봐. 저 다시 앉을게.
내가 누름.
다시 앉을게. 야, 다시 앉을게.
내가 그냥
어, 이거 왜 이래? 잠시만. 니, 니가 주문해.
목살?
아, 목살 세 개 시켜. 그러면은, 최대한. 가위 좀 풀려봐, 집어봐.
아이. 아, 형, 이거 지부하면 안 되지.
비빔냉면
일로 소주 좀 많이 시켜줘.
계란찜,
이루리라다 나 말한 대로.
냉면,
음, 빨리 시켜, 빌리바.
공깃밥. 자,
빨리 시켜.
콘치즈 한 개.
왜?
주문. 요한님, 일단 부,
왜? Why? Why, why, why?
저, 어, 갑자기 급동이! 우와, 갑자기 급동이, 아,
아니, 저렇게 가면, 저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거, 그거, 고객님 그거, 그거 때문에 안 됩니다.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아, 아, 갑자기.
아, 뭐해. 주문 취소됐잖아. 아, 내가 시킨다, 이번에.
히. 어, 갑자기 급동 간다.
그래, 나 그쪽 싸고 와.
흐와, 갑자기, 어,
땅이 너무 좋아. 이번 밤은 진짜 좋겠지.
으억. 안녕아! 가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돼. 어떤 인간이 저래지. 어떤 인간이 저러지. 아, 나는 술 많이 마실 거니까.
아, 나도 먹어야 돼. 난, 난, 난 평범하게 가지 않지. 난 천장을 통해 가지. 자, 일단 손 삐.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근데 바깥 view 진짜 여기 바다 보이고 너무 좋다 진짜. 여기 근데 이, 조금 유명한데 조금 많이 먼데. 음, 나 우리 버스 타고 두 시간이 나왔잖아 필리바, 그치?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배고파.
얼마나,
어, 왔다.
어, 계란. 음식이 와다시.
아니야.
아, 그러면 빨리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서, 세팅?
일단 젓가락 들어서
제가 굽고 계시, 굽고 있을게요. 어, 어, 여기 있다.
자를까, 형아?
로즈. 로즈를.
야, 집게 있음? 집게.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나도 좀, 아야, 로즈 나도 주세요!
내가,
로즈, 하이, 우리 총 두 명.
여기, 여기, 여기.
그가가가!
같이 한잔하자, 같이 한잔하자, 잠시만.
한 잔해.
잠시만, 다시,
네, 기다려봐.
다시, 따라, 따라. 자, 짠.
하나, 둘, 셋.
아, 맛있다.
자, 이,
익었다. 익었다. 내가 자를 테니까 니 가져가서 먹어, 오케이? 자를게.
내가 자르고 있음.
저는 이제 젓가락으로.
집어와. 이건 치열해. 정말 엄청나. 드디어 먹어보는.
냠냠냠냠냠냠.
근데 약간 쌈장 없으니까 약간 좀 그렇지 않아?
냠냠냠냠냠냠.
으, 약간 느...
그, 난 그냥 먹어도 맛있던데?
이거 같이 먹어. 자, 야, 이럴 때 술을 딱 한 잔!
아, 목 막힌다.
자, 이럴 때 술을 콸콸 따라서 이렇게 주면, 와, 시원하다!
목 막힌다. 잠시만. 나 술 꺼내야 해, 여기서.
다시 담아야 돼.
나 이분이라 말하는 대로. 내가 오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생각 한 적도 없었고.
아니야, 나 한 병 거지.
세상이 끝나 이 마지막 순간에 항상 우리가 나 말하는 대로 행복할 속에도 그 바람 속에도
야, 야, 우리 총 두 병씩 먹자. 없을 거야, 랄랄라.
야, 클리버 그 다음에 목격자 할게. 없을 거야, 랄랄라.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자, 여기 여기 우리 크루들. 나중에 근데 몰래 한 건 좀 크루들 몰래 한 건 좀 죄송스럽지만 다음에 크루들 다 모이면 여기 한 번 더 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까지 올 때까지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희가 그 컨텐츠를 찍고 엄청나게, 이, 엄청나게 힘듭니다. 저희 희망은 도, 바로 당신들의 좋아요죠.
네. 아니, 좋아요, 구독입니다. 그리고 저 얼마 전에 계정 날아가가지고 얼마 전에 제 유튜브 사십오, 오십 명, 오십이 명, 구독자 오십이 명 계정 날아가가지고 지금 엄청 스트레스 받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다시 복구 좀, 복구 좀 하게 좀 도와주세요. 아, 그 플렘, 플렘님 이제 구독, 그, 구독 그것 좀 하지 말고 빨리 먹읍시다. 이거 왜 안 먹어져? 내 삶이 끝날 이 마지막 순간에. 음.
마지막에 고기를 아주 야무지게 뜯어먹어.
아, 맛있다, 맛있다. 무시다, 무시다인데 맛있다, 맛있다.
무시다, 무시다. 됐다. 마지막 고기는 내 차지다. 라님 또 고기를 이렇게 빨리 먹게 됐네요. 요한님, 우리 재밌는 놀이 하나 해볼래요.
아니, 아니요. 저 지금
가위가위보.
그런
하나, 둘, 셋 하면 자신이 내고 싶은 걸 하는 겁니다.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잠시만요.
근데 전 가위를 낼 거예요. 당신 소주병을 낼 겁니다. 제가 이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사사를 제가 술이 났습니다. 그쵸? 다이.
아, 좋다.
김치 너무 맛있지 않나요, 요한님?
아, 너무 맛있다.
가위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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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이대로 먹났네. 냠냠.
냠냠냠냠냠.
아, 난 왜 안 가져가지지?
냠냠냠. 빨리 주세요.
요한님 좀 잘라주세요.
진짜 잘랐어요.
요한님, 너무 맛있지 않습니까? 참고로 크루에게 무조건 비밀입니다. 안 그러면 제 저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네. 네.
왜냐하면 이거 사실 크루원 크루 누나 돈입니다.
네.
그래, 저희 잘못하면 목숨이 아작나요. 구독과 좋아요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네. 아, 근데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더 보여가지고 혜인이가 봐가지고 야, 이게 뭐야 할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그 많이 눌러주면 좋아요. 들키고 혼날 테니까 그냥. 들키고 혼날. 아, 아, 이거 안 잘랐구나. 예, 빨리 빨리 빨리.
여러분, 저희가 로블록스 정복팀인데 생각해보니까 brainrot 훔치기를 안 했네요.
잠깐만, 빨리. 근데 정식 이름, 어, 근데 보험 이제 유행 지났어.
여러분, 다음엔 또 부음을 찍어볼까요? 또 뭘 찍을까요?
야, 빌리바이, 아니, 카메라님.
예?
이제 거의 다, 이제 거의 다 먹었거든요, 카메라님.
예?
여기 있는 거 다 먹으면 우리 이제 끝이에요, 아쉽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기분 좋으니까요. 그러면 목욕탕에 갑시다. 네, 여한님.
네.
혹시 너희 편에서 조금 쉬지 않겠습니까?
Yeah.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 나도 모르겠던 자신이 바뀐다는 거.
아, 잠시만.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아, 근데 맛있긴 맛있네요.
왜 이러는 건지 알 수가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
여한님,
You make me feel so high.
네.
넌 나를 높은 곳 데려가.
오늘의
내가 널 궁금하게 하지.
여기 근데 여기
두근거린 마음인데 바로
여한님 오늘
틀려 나오는 노래 좋다께.
앞까지. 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
맞아요. 여기 노래가 상당히 너무 좋아요. 여기서 한번 여기서 뜬금없는 광고를 해볼까요?
아, 광고하지 마요. 저작권 나와요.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 그 술병 한번 듭시다. 소주 한 잔 듭시다. 소주 한 잔.
저 소주 다 먹어갖고 몇 병 먹었어.
소주 없는데? 아, 여기 있는 거 클릭하세요, 그냥.
아니, 사람을 죽였어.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저는 그냥 먹던 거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냥. 자, 그러면, 이천십육 년에 위하여!
위하여. 여님.
아, 기분 좋다!
아, 아. 여러분도 이천이십육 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엄청난 행운이 찾아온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와. 야, 야, 필리바.
요한님.
아니, 야, 카메라님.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슬슬 나가야 해요.
네, 알았어.
자, 계산은?
그럼.
이 계산이요, 네.
계산은 끝났습니다.
아, 계산. 헤이 누나 카드로 해주세요. 아니, 삽살개님 카드로 해주시, 해주세요. 네. 찍 결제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이거 붕어빵이다. 붕어빵.
무시다, 무시디.
아, 야, 붕어빵이다. 맛있겠다.
한입거리.
어? 여기 분식집이 있네? 아, 근데 너무 배부르니까 소떡소떡 한 개 먹어야겠어.
근데 이거 그냥 싹 다 포장해가지고 요한님 좋은 생각 났습니다. 이거 집에 가가지고 배고프면 한 개씩 먹읍시다.
아, 전 지금 갑자기 소화가 다 돼서 배고픕니다.
어떠십니까? 예? 이 사실
야, 필리마, 근데 안 좋은 소식이 있어.
여러분
우리 이제 돌아가야 해. 돌아가는데도 또 한 시간 또 조금 더 넘게 걸려.
원래 맞아.
아, 거기 어떡해. 잠시, 근데 이거 다 먹고 생각하자.
오, 나이스 일 주차. 안 돼, 내 차. 요한님, 제가 그럴 줄 알고 여러, 요한님 그냥 걸어갑시다.
아니야, 안 돼. 너무 멀어서 안 돼. 버스 기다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님!